네, 안녕하세요. 필탑 부동산 찰리입니다. 오늘 제가 답사 나와 있는 곳은 동광몬테라스 스위츠의 3베드룸입니다. 일단 굉장히 유닛 상태가 좋고요. 세대 관리 상태가 너무 양호합니다. 그리고 현재 스위츠에 3bed가 하나도 없는데 마침 좋은 매물이 나와서 한번 세대 소개해 드려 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이 들어오는 입구 현관입니다. 현관 천정에는 센서 등이 부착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4칸짜리 넓은 신발장이 있습니다. 신발장 아래쪽에도 이제 신발 보관이 용이하게 되어 있고요. 들어오시면은 바로 좌측으로 공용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상태도 정말 바로 입주 가능할 정도로 깨끗하고요. 슬라이딩 욕실장, 세면대, 양변기까지 세팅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들어오시면은 그리고 바로 첫 번째 방입니다. 첫 번째 방 침대는 퀸 사이즈로 세팅이 되어 있고요. 메모리폼 매트리스가 세팅되어 있습니다. 창문에는 블라인드가 세팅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고층이라서 view도 굉장히 좋고 채광도 좋습니다. 천정형 에어컨 설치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침대 창문 맞은편으로 해서 3칸짜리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복도를 따라 지나가면은 거실과 주방 나오기 전에 두 번째 작은 방이 나옵니다. 사이즈는 동일하고요. 마찬가지로 퀸 사이즈 침대, 창문에는 블라인드가 있고요. 천정형 에어컨이 있습니다. 블라인드 컬러가 내려보시면은 그레이 컬러로 이렇게 세팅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동일하게 맞은편에 3칸짜리 붙박이장이 있고요. 방 두 개를 지나서 이제 주방하고 거실을 보실 수가 있는데 굉장히 깔끔하고 식탁 의자가 산뜻하게 블루 계열로 6인용 식탁이 세팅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기역자 형태에 넓게 빠져 있는데요. 양문형 냉장고하고 빌트인으로 이제 밥솥이라든지 전자레인지 넣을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상부장, 하부장 공간이, 수납 공간이 충분히 잘 되어 있습니다. 개수대 모습이고요. 개수대도 석회때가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콘센트 연결할 수 있는 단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3구짜리 가스레인지하고 주방 후드가 있고요. 안쪽으로 이제 세탁실입니다. 세탁실에는 복도 쪽 창문이 있기 때문에 블라인드로 또 처리를 해놨고요. 통돌이 세탁기, 그리고 위쪽으로 온수 보일러입니다. 위쪽을 아대방으로도 쓰시기 때문에 3룸 중에는 이렇게 안쪽에 아대 쓸 수 있는 화장실이 또 따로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거실, 주방 한번 보셨고요. 거실 보시면은 65인치 정도 되는 TV가 벽걸이로 세팅되어 있고, 그 다음에 TV 테이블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4인용 식탁, 소파 세팅되어 있는데 소파도 굉장히 재질이 좋아 보입니다. 고급스러운 소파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그레이 컬러 블라인드가 위쪽에 설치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층수도 고층이기 때문에 앞에 막히는 거 없이 view가 쫙 뚫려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테라스 공간도 넓어서 활용하기 좋을 것 같고요. 테이블 같은 거 두시고 티타임이나 저녁 때 맥주 한잔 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마스터룸입니다. 마스터룸은 공간이 매우 크게 잘 빠져 있고요. 마찬가지로 천정형 에어컨하고 창문이 두 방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환기시키기에 용이할 것 같고요. 다 블라인드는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안쪽에 이제 드레스룸이고요. 보시면은 시스템장이 행어장, 선반장 이렇게 되어 있고 화장대가 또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여성분들 화장품이나 이런 거 수납할 수 있도록 선반장부터 아래쪽에 서랍 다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마스터룸의 화장실입니다. 보시면은 물때가 거의 없을 정도로 청소 상태가 용이합니다. 그래서 여기 샤워부스 포함된 화장실까지 해서 보여드렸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 답사한 곳은 동광 스위츠의 고층 3bed 유닛이고요. 상태는 거의 뭐 새 집과 다름이 없을 것 같습니다. 모든 청소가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네, 에어컨 보시면은 먼지가 좀 끼어 있는데 이런 것들, 그리고 입주 청소는 입주하시기 전에 한 번 더 해드리고요. 문의하실 분은 한번 연락 주시면은 빨리 계약하실 수 있는 유닛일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